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씨앗. 오늘은 삼월 열여섯 번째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할 준비됐나요? 준비가 되었으면 Let's go! 삼월의 주제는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 예요. 삼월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이 말씀을 매일매일 고백하기로 약속해요. 그럼 이제 믿음의 씨앗책을 보면서 함께 해요. 오늘은 열여섯 번째 십육이라고 되어 있는 곳을 펼쳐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십육. 기름 부음이 내 안에 있어요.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구약시대에는 왕, 선지자, 제사장을 세울 때 기름을 부었어요. 이때 그 일을 하는 동안만 성령님께서 그 사람과 함께 하셨어요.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지금 우리는 성령님께서 항상 함께 계세요. 자, 여기 밑에 보면은 그림들이 있어요. 왕, 선지자, 제사장. 자, 왕, 선지자, 제사장. 우리 일단 어, 뒤에 부록에 보면은 어, 요렇게 오려붙이기라고 해서 왕이랑 선지자랑 제사장 이 그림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거 펴서 선생님하고 같이 오려보도록 해요. 그러려면 먼저 가위가 있어야 되겠지요. 자, 우리 친구들 가위 준비됐나요? 엄마, 아빠 가위 빨리 부탁해요 하고 요청해 보세요. 자, 준비가 되었으면 선생님과 함께 오려보아요. 자, 여기 어, 밑에 여기 파란 선으로 이렇게 그려 있는 곳을 이렇게 오리면 될 것 같아요. 별로 어렵지 않겠죠? 자, 쓱싹 쓱싹. 너무 왕이랑 제사장, 선지자 어, 그림에 딱 맞춰서 오리려고 하면 너무 어려우니까 어, 우리 친구들이 오리기 쉽도록 바깥 라인을 이렇게 그려놨어요. 파란색으로. 그 그려놓은 바깥 라인에 파란색 라인에 따라서 요렇게 오리면은 우리 친구들도 쉽게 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엄마 아빠한테 굳이 부탁 안 해도. 선생님 왕을 다 오렸어요. 자, 그리고 선지자도 한번 오려보도록 할게요.
네, 이건 제사장이네요. 제사장, 제사장은 자, 우리 친구들 왕이랑 제사장, 선지자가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 알고 있어요? 왕은 그 나라를 다스리는 최고 우두머리죠. 그리고 선지자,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면은 그 말씀을 잘 풀이해서 어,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해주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제사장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도맡아서 하는 사람을 제사장이라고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리면서 왕, 선지자, 제사장에 대해서 누구인지 알아봤죠? 자, 요렇게 선생님은 다 오렸어요. 우리 친구들도 다 오렸어요? 자, 오른 친구들은 여기 그림에 맞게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누구예요? 그렇죠. 왕이죠. 딱 봐도 왕이잖아요. 어, 뒤에 풀칠을 쓱싹쓱싹 해서 자, 여기 왕 자리에 붙여줄게요. 왕은 그 나라의 최고 우두머리라고 했지요. 자, 그리고 여기는 풀칠을 할게요. 제사장, 선지자지요. 선지자. 선지자는 하나님이 준 말씀을 많은 사람들에게 그 뜻을 또 풀이해주고 선포하는 사람이에요. 선지자. 자, 그리고 여기는 제사장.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특별히 구별된 사람을 제사장이라고 해요. 제사장도 우리 붙였어요. 자, 이제 다 붙였으면 옆에 누가 있어요? 노랑이가 있어요. 예, 구약시대에, 구약시대에는 왕, 선지자, 제사장을 세울 때 기름을, 기름을 부었는데 그 일을 하는 동안만 성령님께서 이 사람들과 함께 했대요. 근데 신약시대에 우리 살고 있는 우리 노랑이인 우리는 항상 지금도 어제도 내일도 항상 성령님께서 함께 계세요. 그래서 우리 노랑이인 우리는 축복받은 존재지요. 자, 쓱싹쓱싹 우리 노랑이 예쁘게 쓱싹쓱싹. 자, 여기 색연필을 살짝 지어서 이렇게 쓱싹쓱싹 하면은 이렇게 금방 색칠이 되어요. 그리고 망토, 우리 노랑이 망토는 빨간색으로, 빨간색으로 색칠하는 거 알지요?
이렇게 망토를 색칠해 주었어요. 아이고, 노랑이 손을 색칠 안 했네요. 여기도 노랑이 손이 나와 있네요. 손을 색칠해 주었어요. 그리고 책도 있네요. 우리 책, 책에 누가 있어요? 어, 예수님이 책에 들어가 있네요. 예수님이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성경책인 것 같죠? 음. 자, 우리 예수님도 색칠해 줄까요? 우리 예수님 머리는 선생님은 보라색으로 할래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 머리 어떤 색깔로 해줬어요? 자, 그리고 어, 옷은 주황색. 주황색 옷 입은 예수님. 음, 멋진 예수님이 되셨어요. 그리고 수염도 어, 색칠해 줄까요? 수염은 밤색으로 해줄까요? 밤색으로 수염을 이렇게 해줄게요. 됐어요. 아, 멋지다. 우리 친구들 색칠 다 됐어요? 자, 오늘 기름 부음이 어, 내 안에 있다는 거. 어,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 노랑이인 우리는 옛날 왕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이 그 일을 할 때만 성령님께서 이 사람들과 함께 했지만, 지금 우리는 항상 성령님께서 항상 내 안에 계셔서 나와 함, 항상 함께 하신다는 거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해요. 알았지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까지 안녕.